이곳은 알자노 제국 마술학원과 함께 태어난 도시 페지테. 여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소녀 루미아 틴젤과 마도고고학자를 꿈꾸며 교사 울리기로 유명한 교사킬러 시스티나 피벨이 있습니다. 여기 여자 교복이 백코트인 걸 보니 학원장은 최소 배운사.
왜 이러는 걸까요?
하여튼 오늘 갑자기 그만둔 선생님을 대체해서 비상근 교사가 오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 비상근 교사 첫날부터 지각을 합니다. 수업 시간이 절반 이상 지나서 드디어 등장을 하는데요.
この度非常勤講師となり、このクラスを受け持つことになったグレン・レーダスです。
첫인상 엉망, 4년의 공백, 능력치 평균, 특별한 경력 없이 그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교수 세리카 아르포네아의 추천 하나만으로 명문학원의 비상근 교사가 된 그는 수업을 하는 내내 의욕이 없어서 학생들의 불만은 커져만 갑니다. 그러다 시스티나와 마술에 관한 생각으로 마찰이 일어나는데요.
自分と世界が何のために存在するのかという永遠の疑問に答えを導き出し、そして人がより高次元の存在へと至る道を探す手段なの。だからこそ魔術は偉大で崇高なものなのよ。
世界の真理を追求したところで、それが何の役に立つんだ？魔術は何の役にも立たないってのは俺の気のせいか？
魔術は人の役に立つとか、そんな次元の低い話じゃないわ。人と世界の本当の意味を探し求める。
悪かった、嘘だよ。魔術はすげえ役に立っているさ。人殺しにな。今も昔も魔術と人殺しは切っても切れない腐れ縁だ。
違う。
魔術は人を殺すことで発展してきたろくでもない技術だからな。
魔術はそんなんじゃ。
まったくお前らの気が知れねえよ。こんな人殺し以外何の役にも立たん術を勉強するなんてな。お前もこんなくだらんことに人生費やすならもっとマシな。
그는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한 자신을 반성하는 도중 자신이 어릴 적 좋아하던 마술을 하는 루미아를 도와주며 결심을 합니다. 다음날 시스티나에게 어제 일을 사과하며 수업을 시작하는 데 앞서 폭탄 발언으로 시작하는데요.
お前らってほんとバカだよな。
그렇게 시작된 수업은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었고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여태까지의 마술에 관한 생각을 깨버리는 수업 내용으로 수업은 대인기. 밀린 수업을 위해 주말에 보강을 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보강 수업. 하지만 들어온 건 그렌이 아닌 이상한 남자들이었고 루미아와 시스티나를 납치해갑니다. 루미아를 납치해간 이유는 그녀가 닿는 이의 마력을 증폭시켜주는 이능력을 가진 제국의 숨겨진 왕녀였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한 남자는 루미아를, 한 남자는 시스티나를 납치해갑니다. 시스티나를 납치해간 남자는 그녀를 통해 욕망을 채우려는 그 순간
あ、
あんだてめえ。
すまん、邪魔したわ。
助けなさいよ。
ズドン。は？ズドンズドン。
もう魔術は起動しねえよ。
愚者のアルカナ。
글렌은 사실 마술의 극이라고 할 수 있는 고유 마술에 도달한 마술사였고 그 효과도 물론 마술사들 상대로 사기인 마술 차단이었지만 단점이 있었으니
俺も魔術起動できないけどな。
は？てめえさっさと消え。
이 힘술사 그렌의 정체는 무엇이고 루미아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伝説の超魔術、魔法の鉄拳マジカルパンチでとどめを刺してやるよ。いくぜ、マジカルパンチ。
변변치 않은 마술 강사와 금기교전, 줄여서 변마금은 숨겨진 이능력자 공주가 있는데 이를 이용하기 위해 납치를 하는 악당들에게서부터 우리의 정의의 마술사 그렌이 공주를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공주가 있는데 악당에게서 납치를 당해서 이걸 용사가 구해주는 내용인데요. 공주가 있는데 악당에게 납치를 당하고 그걸 배관공이 애니는 원작의 내용을 굉장히 많이 스킵해서 원작 팬분들에게는 실망감이 크셨겠지만 원작을 모르고 보신다면 캐릭터가 귀엽게 잘 그려져서 재밌게 시청이 가능한 애니입니다. 그림체가 둥글둥글한 게 씹덕들이 좋아하는 그림체.
이 뭔 개!
이 애니는 마술이 가능한 세계에서 마술보다는 주먹을 사용하는 힘술사 그렌이 가장 독특한 설정인데요. 보통 마술사라면 힘보다는 마술 쪽으로 뛰어난 경우가 많지만 이 애니는 마술 차단이라는 사기 스킬을 주인공에게 줘 주인공만의 특징을 잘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징이 잘 드러나는 장면은 애니에 별로 없었지만요. 이러한 특징을 잘 느끼시려면 원작을 읽으셔야 합니다. 아니, 애니 리뷰 영상에서 원작을 읽으라고 하셔서 불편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애니 수준이 딱 라노벨 홍보용 애니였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라노벨 홍보용 애니로서 성공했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스토리 전개가 계속 사건의 조짐, 납치, 위기, 그렌센세 사스케 해결 순으로 진행된다는 단점이 너무 부각되게 만들어져서 홍보용이라고 보기에는 부족한 애니입니다. 하지만 캐릭터들이 귀엽게 나와서 캐릭터만 본다면 성공한 쪽으로 속합니다. 캐릭터를 보고 원작에 흥미가 가신다면 사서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건 기생종? 마술이 나오는 애니는 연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마법진 연출 때문입니다. 이 애니를 제가 살펴본 결과 4개의 마법진이 나오는데 2개는 전용 마법진 같은 거니까 제외한다면 나머지 2개를 색깔과 테두리 모양만 바꿀 뿐 똑같은 걸 사용해서 마법 연창은 다양하게 나오는데 똑같은 마술만 사용한다는 느낌을 받게 했습니다. 이 애니의 중심이어야 하는 전투신도 잘 만든 것도 못 만든 것도 아닌 보통으로 인상 깊지 않았고 캐릭터도 거의 시스티나 몰아주기 식으로 가서 다른 캐릭터들의 매력도 잘 모르겠고 참 애매한 애니로 남았습니다. 오늘은 변마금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딱 라노벨 홍보용, 분기마다 지나가는 식으로 있는 애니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